세계 여자 바둑 최강자를 가리는 여자 바둑 쟁탈전입니다. 최정 선수와 헤이자자 7단의 준결승이 펼쳐지고 있는데요. 네, 지금까지의 흐름, 최정 선수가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
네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대방의 약점을 찔러가는 수법과 그 이후의 반면 운영, 중앙을 자연스럽게 경영하는 모든 것으로 봤을 때 거의 완벽에 가깝게 바둑을 이끌고 있어요.
네, 지금 같은 흐름이라면 벌써 조심스럽게 결승을 예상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마저 드는데요.
네. <laughs> 네, 아무래도 이제 최정 선수는 헤이자자 선수를 만났을 때 별로 질 생각은 없었을 거예요.
네.
내일 펼쳐질 결승 상대를 먼저 예상하고 <laughs> 그만큼 이제 자신감이 있었을 것이고요.
확인을 했을까요? 네.
내심 이제 위즈잉 선수가 올라오길 바라고 있을 겁니다. 이게 좀 갚아줘야 될 빚이 많거든요. 지금 이제 7승 11패로 밀리고 있어요. 상대 전적에서. 근데 재밌는 것이 이제 짝수해에서는 이제 위즈잉 선수가 항상 압도를 했었고요.
네.
홀수해에서는 최정 선수가 오히려 성적이 더 좋았습니다.
그렇다면 올해는 2017년 홀수해거든요.
네, 이제 홀수해니까 이제 내 차례다. 이제 이미 한 차례 이긴 바가 있고 좀 벼르고 있을 겁니다.
네, 그 한 차례가 얼마 전 LG배에서 특별 대국을 했었나요?
위즈잉 선수랑요?
네.
특별대국을 했었나요?
네.
<laughs> LG배에서요?
네, 올해 초에 이 LG배 결승 기념으로 이 한중 여자 최강 공개 대결을 했었더라고요.
네. 그것은 이제 공식 대국이 아니었으니까요.
네. 이것도 불포함하고 또 승리를 거뒀군요.
제가 알기로는 천태산 농상은행배에서 승리를 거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그렇죠. 네, 비공식 대국까지 합친다면 올해 벌써 2승을 거뒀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, 이 천태산 농상은행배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.
네.
지금 여자 바둑 쟁탈전에 출전하고 있는 이 네 선수가 이 천태산배에서 모두 다 서로서로 대국을 했더라고요.
네. 네. 아무래도 이제 황룡사 쌍등배라든지, 네, 천태산 농상은행배.
네.